사군이충은 세속오계의 첫 번째 계율로 임금을 섬김에 충성을 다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신라 화랑들이 국가와 군주에 대한 절대적인 충성을 바탕으로 행동해야 한다는 윤리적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즉, 사군이충이란 군주를 섬기되 충성을 다해야 한다는 뜻으로 신하나 백성은 임금을 중심으로 국가의 안정을 도모해야 한다는 유교적 가치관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사군이충은 공자의 유교 사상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공자는 논어에서 충성과 신의를 갖춘 사람이 나라를 흥하게 한다고 하였으며, 맹자 역시 군주와 신하의 관계는 신뢰와 충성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신라는 비록 불교를 국교로 삼았지만 유교적 충성 개념 또한 국가 운영의 중요한 이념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또한 신라의 화랑들은 단순한 무사가 아니라 국가와 군주를 위해 목숨을 바칠 준비가 된 엘리트 청년 조직이었습니다. 삼국사기에는 화랑들이 나라가 위기에 처하면 기꺼이 목숨을 바쳐 싸웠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김유신은 신라의 대표적인 충신이자 삼국통일의 주역이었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감정보다 국가의 이익을 우선하며 행동했으며 심지어 여동생 김보희와 연개소문의 인연까지 끊을 정도로 충성을 최우선으로 삼았습니다. 관창은 십육 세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백제와의 황산벌 전투에서 끝까지 싸우다 전사했습니다. 그는 죽음을 앞두고도 나라를 위한 싸움에서 물러서지 않겠다는 말을 남기며 사군이충의 정신을 실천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사군이충은 국가, 기업, 조직에 대한 책임감과 헌신으로 이어집니다. 각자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며 조직과 공동체에 기여하는 것이 그 실천 방식입니다. 맹목적인 충성이 아니라 도덕적 가치와 신뢰를 바탕으로 한 충성이 중요합니다. 결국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공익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오늘날 사군이충의 의미라 할 수 있습니다. 사군이충은 단순히 군주에 대한 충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와 조직을 위해 책임감과 헌신을 다하는 정신을 의미합니다. 이는 신라 화랑도의 핵심 가치였으며 현대사회에서도 공동체를 위한 의무와 책임감으로 재해석될 수 있습니다.